전통의 강자들의 힘이 신규 시장 진입자들에게 넘어가는 일은 꾸준히 생겨왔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일어났습니다. 흔히 black swan, 파괴적이고 엄청나게 큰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갑자기 격변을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런 변화는 이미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 꾸준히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고요. 새 것은 옛것에게 길을 내준다. 사실 전통 강자가 지고 새로운 유니콘들이 등장한 사례는 뭐 입이 아플 정도로 많습니다. 이런 변화에 직격탄을 맞은 대표적인 회사가 코닥필름입니다. 수십 년 전에는 필름 사진 현상하고 사진첩에 넣어놓고 이런 거 다들 했잖아요. 요즘은 대부분 다 핸드폰으로 찍고 현상하는 대신 에스엔에스 사진첩에 사진을 저장하죠. 이천십이 년 코닥은 결국 파산 신청을 했어요. 백삼십 년 역사가 순식간에 시장에서 사라졌습니다. 회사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최대 십사만 오천 명에 이르렀던 직원 수가 이만 명 미만으로 급감하는 경험을 해야 했죠. 브리태니커 백과사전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엄마가 예전에 백과사전 세트로 사주셔서 막 뒤져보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결국 다 버렸어요. 요즘은 그런 비싸고 두꺼운 사전에 인쇄되기에는 정보가 너무 빨리 변화하니까요. 위키피디아가 이런 사전들을 싹 대체한 지 꽤 오래됐습니다. 에어비앤비도 마찬가지예요. 예전 같으면 호텔 대신 에어비앤비 예약하는 요즘 현실은 꿈도 못 꿨겠죠. 문제는 코닥도 브리태니카도 호텔들도 이런 변화가 오는지를 미리 정확히 예측하고 대응하지를 못했습니다. 변화의 속도는 빨리 감기를 한 것 같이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사용자 오천만 명에 이르는 시간을 비교해봤더니요. 라디오가 삼십팔 년이 걸렸고 텔레비전이 십삼 년, 인터넷이 사 년이 걸렸다고 해요. 근데 페이스북이 삼 년 육 개월, 트위터가 구 개월, 인스타그램이 육 개월이 걸렸습니다. 앵그리버드 게임은 심지어 딱 한 달, 삼십오 일이 걸렸죠. 딜로이트는 이 원인을 소비의 패러다임이 바뀌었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무언가 소유하는 시대에서 공유하는 시대로 말이죠. 예를 들면 예전에는 사진을 나 혼자 간직하는 데 의미를 뒀던 사람들이 이제는 사진을 찍어서 남들에게 공유하는 데 의미를 두죠. 소유의 소비에서 공유의 이용으로 바뀌면서 나타난 특징이 네트워크 효과입니다. 이용하고 나면 가치가 사라지는 소비와 달리 공유의 가치는 더 증가하죠. 네트워크 효과 덕분에 기업보다 사용자의 힘이 더 세졌고요. 이 모든 게 가능했던 배경에는 바로 디지털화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의 시기를 놓친 코닥 같은 기업들도 있지만 반대로 사양산업 쪽에 있었지만 이 트렌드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트렌드에 맞춰 발빠르게 움직인 기업들은 살아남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프랑스 전화번호부 회사 파주존느입니다. 종이 전화번호를 만들던 이 회사는요, 이천구 년부터 지역 인터넷 정보 웹으로 변신했고요. 지금은 이 업종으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가서 커피를 사 마시는 스타벅스도요, 앱으로 미리 주문을 해서 결제까지 하는 사일런트 오더를 도입하는 등 디지털 문화를 적극 도입하고 있는데요. 빅데이터 기반으로 메뉴를 추천해주는 서비스로는 글쎄 주문량이 월 평균 십만 건 늘기도 했다고 해요. 영국 명품 브랜드 버버리 매장에 있는 제품에는 모두 알에프아이디 태그가 붙어 있는데 스마트폰을 통해 제품 생산 정보, 관리법 등을 실시간으로 제공하기 위해서죠.
트위터로 패션쇼 라이브를 중계하고 매장에 태블릿 피씨를 마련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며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의 과감한 변화를 시도했죠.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글쎄 짝퉁도 판별하고 있고요. 지멘스는요, 공장의 모든 내용을 가상으로 옮기는 스마트 팩토리를 만들었습니다. 생산 원료, 제조 과정, 결과물 모든 걸 가상세계에 표현될 수 있게 했죠. 이런 상황에서 팬데믹이 발생했습니다. 사실 팬데믹은 과거 사례들을 봤을 때 단순히 인류의 보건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정치적인 역사 혹은 부의 균형까지도 바꾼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십사 세기 유럽 인구의 삼분의 일을 앗아간 흑사병, 페스트는 인구 급감으로 노동자가 귀해지는 시대를 만들었고 곧 자본주의를 가져왔습니다. 십육 세기를 휩쓴 천연두도 마찬가지였죠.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휩쓸어버렸던 비결이었던 건 총, 칼 대신 천연두였죠. 아이러니하게 천연두 덕분에 막대한 양의 금은은 다 유럽게 됐죠. 그 당시 유럽이 세계의 패권을 잡은 여러 이유 중 하나가 전염병인 것이죠. 자, 이 유럽 중심의 자본주의 공이 미국으로 넘어간 게 또 하필 스페인 독감 때예요. 이 스페인 독감이 시작된 건 사실 미국이었거든요. 일 차 세계대전이랑 딱 겹치면서 독감이 유럽으로 넘어가 버렸죠. 유럽에 쫙 퍼지면서 오천만 명의 유럽 인구가 독감으로 죽었어요. 대영 제국이 쇠퇴한 계기가 됐고 이게 아이러니하게 상대적으로 미국을 키우는 계기가 됐어요. 물론 미국이 세계 최고의 부국이 된 것에는 하나의 원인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요. 결과적으로 독감이 정치든 경제든 지형을 바꾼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있었던 시기에도 가까이서 전염병에 따른 부의 이동을 경험한 적이 있죠. 중국에서 사스 때 인터넷 쇼핑이 확 뜨면서 알리바바가 어마어마하게 컸고 우리나라에서 메르스 때 쿠팡이 컸고요. 팬데믹이 이번에도 부의 지형을 바꿔버릴 수 있을까요? 자, 실제로 지금 당장 오프라인과 관련된 여행, 쇼핑, 운송 등의 분야는 정말 울상입니다. 반면에 게임이나 이커머스, 온라인 영상교육 플랫폼 등 거대 아이티 기업들이 장악하고 있는 언택트 분야는 뜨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오프라인 기반의 노동집약적 산업들, 직업을 많이 만들어내는 산업들은 실업 공포에 떨고 있는 반면 기계와 컴퓨터들이 열심히 일을 해주고 있는 소수의 테크 기업들 위주로 돌아가는 산업들은 유례없는 호황을 누리고 있는 이 현상이 뉴노멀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겠죠? 정치는 잘 모릅니다만 정부에서도 이런 흐름을 파악하고 직업을 많이 만들어내는 분야들에 무언가 정책적으로 도움을 줘야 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실제로 디지털화로 서서히 흘러오던 조류가 이번 팬데믹을 만나 더 빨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지금 이야기 나오는 언택트 시장은 이미 이천십팔 년부터 한국 소비 트렌드로 주목을 받아왔죠. 현대카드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매년 언택트 소비는 꾸준히 늘어왔고 이십, 삼십 대는 물론 사십 대까지도 이 년 사이 오백 퍼센트 사용률이 늘 정도로 언택트 소비에 익숙해져 왔죠. 기업 인건비 상승, 인터넷과 개인화에 익숙한 밀레니얼 세대 트렌드를 반영해서 일찍부터 키오스크를 통한 무인 주문, 셀프 계산 등의 서비스를 제공해온 기업들의 매출은 이 언택트 시대에도 흔들림 없이 지켜지고 있다고 해요. 이런 트렌드는 이 위기가 끝나도 계속될 것 같고요. 어려운 환경에서 살아남은 상위 업체들의 점유율 확대가 가속화될 것 같습니다.
딜로이트는 이십 세기 시장이 규모와 효율성을 따랐다면 지금 우리 시대의 시장은 기술, 역동성, black swan과 같은 빅 이벤트로 정의해야 한다고 내다보기도 했습니다. 디지털화에 대비하지 못한 코닥, 디지털 세상에 빨리 자리 잡았지만 실패한 노키아나 블랙베리, 그리고 성공적으로 정착해 몸집을 불려나가고 있는 아마존, 넷플릭스. 결국 이런 기업들의 진가는 black swan 같은 급작스런 변화가 일어날 때 드러나는 것 같아요. 개인도 마찬가지잖아요. 위기 속에 기회를 찾는 사람이 있고 위기 때 진짜 위기를 맞는 사람이 있듯 말이죠. 찰스 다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가장 강하거나 똑똑한 종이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맞게 적응하는 자가 살아남는다. 고요. 지금 이 사태를 보면 찰스 다윈의 말이 딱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과연 미래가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그 미래의 변화에 어떤 기업들이 잘 적응해서 살아남을지 궁금해지는데요. 또 우리 같은 개인도 그 미래를 바라봄과 동시에 그 미래에 대해 적응하는 기업들을 선별하는 것들을 갖춰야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시대에 맞는 콘텐츠 전해드릴 경제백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의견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